사월은 잔인한 달이라고 그러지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사월은 정말 그렇습니다. 우남 이승만 대통령, 이 장로님께서는 사일구 학생혁명에 의해서 사의를 표하시고 자리에서 물러나셨습니다. 그것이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특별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부정선거가 있었고요. 그 후에 이승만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가 있었습니다. 이때 이승만 대통령은 지금 내 귀에 선거가 잘못되었다는 얘기가 들려오는데 내무부 장관 어떻게 된 일이요? 그렇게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말은 삼일오 부정선거와 우남 이승만 대통령은 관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국무회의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사일구 학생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부상당한 학생들 입원하고 있는 서울대학교 병원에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미 사진으로 보아서 아시겠지만 부상당한 학생들의 손을 잡고 울먹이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받을 총탄을 너희들이 받았구나. 청년이 불의에 한가하지 않으면 그 나라는 희망이 없어. 이런 말씀을 하시고 사월 이십육일 날 하야하시고 종로구 있는 이화장으로 사저로 물러나셨습니다. 얼마 있다가 장개석 대만 총통이 위로 전문이 왔습니다. 이때 우남 어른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나는 위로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 불의에 항거하는 똘똘한 우리 청년과 국민들을 내가 얻었으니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본인이 도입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하야하셨던 것입니다. 본인이 도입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주의, 이걸 지키기 위해서 이분은 하야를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 바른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재 문재인 주사파 정권, 제가 얼마 전에도 여러분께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주사파 정권의 어떤 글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소위 포위된 요새 이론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조선조 정조대왕 이후로 보수 기득권 세력은 지금까지 한 번도 바꿔진 적이 없다. 이제 우리가 정의를 위해서 기득권 세력을 바꿔야 되겠다. 윤, 조국, 윤미향, 추미애 다소 문제가 있지만 이것에 우리가 방해를 받으면 안 된다. 가열차게 전진해야 된다. 그러면서 주류 교체 이론을 제공하는 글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더 놀라운 것은 말도 안 되는 논리적으로 전혀 설득이 없는 포위된 요새 이론에 대해서, 주류 교체 이론에 대해서 백팔십여 명의 민주당 국회의원들 어느 누구도 여기에 이의를 달지 않는다는 것이 비극이면 비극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민주당의 여러 정책은 서울시장, 부산시장을 뺏기고 나서 거짓으로 드러났고, 뿐만이 아니라 자기들끼리도 자중지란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문재인 정권은 나머지 일 년이라도 정신 차리고 앞으로 나가야 될 텐데 그럴 기미는 조금도 보이지를 않고 그 정책 그대로 이어간다고 대통령이 말을 하고 있어요. 미국은 지금 현재 상당히 어렵습니다. 미국이 지금 자기들 추진하고자 하는 그 전략과 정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인도 태평양 전략이 있고요. 쿼드 플러스 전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클린 네트워크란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중에서 쿼드 플러스, 미국, 일본, 호주, 인도의 연합입니다. 거기다 플러스를 해야 되겠다. 한국 좀 참여를 해라. 이것이 미국 쪽 얘기인데 우리 쪽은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다고 딴 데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게 쿼드 플러스. 아, 이 지금 현재 백신도 어려운데 이럴 때 우리가 집권을 한다면 좋다. 그 대신 백신 좀 다오. 이렇게 한번 bargaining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혀 이 사람들은 할 의향이 없습니다. 클린 네트워크, 화웨이에 관한 얘기입니다. 미국은 이미 화웨이를 전부 다, 다 쫓아내고 있습니다. 거기는 기업이 아니에요. 민간 기업이 아니에요. 미, 일, 중국의 화웨이는 중국의 정보기관입니다. 지난번 사 일오 총선에서도 화웨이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문제 지금 현재 국민들은 의심하고 있습니까? 그 클린 네트워크 전략 속에서 화웨이를 배제하자고 할 때 우리도 좀 따라주면 어떻겠습니까? 인도 태평양 전략, 클린 네트워크 전략, 쿼드 플러스 전략, 미국이 하고 있는 이러한 전략에 대해서 지금 한국은 전혀 전혀 미동도 않고 있고, 그것보다는 차라리 중국이 주장하는 거, 엠디 미사일 방어 전략 안 된다, 사드 배치 추가 없다, 그 다음에 한국, 미국, 일본의 군사협력은 없다, 소위 말하는 삼불정책, 득달같이 중국이 주장하니까 그건 딱 삼불정책 헌다는 얘기 아닙니까? 미국이 우리 한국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의 종북 그리고 종중의 현 주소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해도 되는 것인지, 동맹을 맺고 있는 미국과 이런 어그러진 관계를 우리가 맺어야만 되는 것인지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여담 하나 하겠습니다. 엘리자베스 테일러, 리즈 테일러라고 부릅니다. 이 톱 세계적인 여배우 십여 년 전에 돌아가셨죠. 그래서 그런지 이 리즈 테일러에 관한 그러한 그 소재, 소재를 해가지고 재미있는 조크들이 참 많습니다. 리즈 테일러가 군인들 군대에 위문을 갔답니다. 그런데 어떤 장병이 탁 일어나더니 내가 이 주먹으로 적군을 때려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리즈 테일러가 그쪽에 가서 주먹에다가 키스를 했어요. 한 병사가 또 일어났습니다. 나는 이 이마박으로 그냥 박치기를 해서 상대방 적군을 무너뜨렸습니다. 리즈 테일러가 감동을 해가지고 또 그 장병의 이마에다가 키스를 했다고 합니다. 한 장병이 딱 일어났습니다. 저는요, 적군을 이빨로 물어 뜯어 뜯어서 제가 물리쳤습니다. 그러면 리즈 테일러가 어떻게 해야 되겠죠?
그 참 똘똘한 장병 아닙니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 하는 일을 보니까 기가 막혀서 제가 이 예화를 하나 들은 겁니다. 지금 한국, 일본, 미국의 핵심 보좌관들이 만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우리 정의용 외교부장을 호출했어요. 대만이 훤히 내려다보는 셔만 그 시에서 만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알도 없고 전략도 없고 하다못해 이 나름대로 작전을 가지고 있는 병사 못다도 못한 그러한 전략으로 전락한 것이 바로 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오라고 그래서 갔더니 베이징에서 혼밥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자존심 있는 정권입니까? 이게 무슨 대한민국의 정부 대표란 말입니까? 리즈 테일러 앞에서 이빨로 적군을 무너뜨려라는 그 전략, 그만도 못한 것이 바로 이 문재인 정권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 정권, 자, 그리고 국내에 와서는 자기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항변을 하면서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저지른 거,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것이 한두 가지입니까? 일일이 셀 수가 없습니다. 소주성 실패를 했죠. 원자력 발전소 실, 원자 비핵화 뭐 어쩌고 저쩌고 원, 원전 실패를 했죠. 그 다음에 그 보호 뭐 파괴한다 이런 거 실패를 했죠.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고 그래요. 이런 못된 정권 더 이상 우리가 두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해외에서 이 방송을 보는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들은 이제 정말 제대로 된 보수 우파 정권을 다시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무너진 이 대한민국의 기강을 바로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의 일치된 그러한 단합된 모습을 기대하면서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